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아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할렐루야. 오늘 11월 15일 화요일날 아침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하고 또 하루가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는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그 내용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아뢰는 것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우리의 기도가 왜 하느냐, 또 그 기도를 어떤 동기를 갖고 하느냐 하는 올바른 동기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3절입니다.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데, 또 한 가지는 구했는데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목적이죠. <clears throat> 기도하는 그 목표입니다. 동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동기를 우리가 좀 생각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얘기할 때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필요합니다. 우리들이 원하는 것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죠. 그런데 그 기도도 이기적인 동기로서는 안 된다. 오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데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의 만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실 수 없다. 그러니. 그렇죠? 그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 좀 올바른 뜻이 아니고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문제가 되죠. 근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근데 서로 그런 일은 뭐 응답하지 않겠지만 서로 어떻게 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추구할 때 얻게 되는 일들이 세상에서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내가 박사가 되고 싶어요. 내가 교수가 되고 싶어요. 내가 국회의원 되고 싶고 내가 대통령 되고 싶어요. 그러면 뭘 하려고 하는데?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대통령 되는 게 목표예요. 대통령이 돼서 내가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겠다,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겠다는 것에 대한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러면 굉장히 심각해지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죠. 교수가 되면 좋아, 교수가 돼. 그러면 교수가 돼서 뭐 할 건데? 아, 그냥 대학 교수가 돼서 그냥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라고 한다 그러면 그게 무슨 목적이겠습니까? 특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기도의 목적은 우리 기도하는 것은 응답을 지체하시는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끈질기게 아주 꾸준히 아주 그냥 지겹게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손 들었다, 손발 다 들었다고 응답해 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의 뜻을 하나님과 맞추기 위함입니다. 그분과 파트너십을 갖기 위한 것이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속에도 맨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동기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내가 간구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인가를 반성을 해야죠. 그러니까 기도의 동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막무가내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방향 없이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이것은 무슨 무슨 뜻을 위해서 우리가 돈을 벌겠다 또는 뭐 성공하겠다 또는 어떤 공부를 잘해서 대학을 가겠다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그렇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기도의 분명한 목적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기도에 무조건 응답하는 종으로 여기는 것, 그건 잘못이다. 마치 하나님을 창고지기인 양 우리들이 창고에서 물건을 끄집어내는 목록을 갖고 가서 1번, 2번, 2번, 3번, 4번, 5번 이거 주십시오라고 하면 하나님은 그 창고의 문지기로서 순서에 따라서 얘기한 것을 쭉 내놔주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다는 얘기죠. 또 우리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것을 채워주기를 바라는 것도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런 기도는 신성모독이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동기는 나로부터 나에게서 시작해서는 안 돼요. 어떤 것을 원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 속에 넣어준 어떤 희망과 꿈을 이루기 위한 동기로서 그것이 이루어져야지 그냥 내 자신의 이익과 만족과 쾌락을 위한 것은 안 된다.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병이 걸렸어요. 나아야 돼요. 나은 거 당연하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런데 그 나은 병 갖고 뭘 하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나은 몸을 갖고 뭘 하겠냐. 예를 들자면 옛날에 술을 하도 먹어서 위에 장에 문제가 생겨서 막 고통스러워해서 막 간절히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서 기도해가지고 고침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술 먹으러 간다면 나음을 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사실 안타깝게도 그런 일들이 반복될 때는 이제 첫 번째는 응답해 주실지 모르지만 두 번째는 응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올바른 동기를 점검하십시오. 내가 왜 기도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이기적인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한 것인지를 분명히 분별하고 기도하시는 우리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면은 다 이루어지는 거죠. 그 로마서에도 말하죠. 성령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뜻을 성령께서 대신 간구해 주시니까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내 목적과 내 뜻을 앞세우고 내 개인적인 동기가 앞세운다면 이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이 응답되리라고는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기도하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올바른 동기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올바른 동기를 갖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는 감사드립니다. 올바른 동기를 갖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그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와 축복과 은총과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